살리고TV는 다양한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전하는 채널입니다. 매주 월요일에는 한 주간 의뢰받은 부동산 매수 일건 소개와 진행 결과, 그리고 부동산 중요 소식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살리고TV의 자매 기업인 살리고 플랫폼은 국내 유명기업 200개사 이상에서 직접 매수 의뢰를 받아 부동산 물건을 찾고 있습니다. 내용은 기업에서 지속적으로 찾는 물건과 일회성으로 찾는 물건으로 구분해서 진행합니다. 국내 유명 시행사를 비롯해 자금 능력이 검증된 다수의 시행사에서 지속적으로 찾는 물건입니다. 전국 아파트 및 주상복합, 오피스텔 시행 부지를 찾습니다. 부지 매입 금액은 100억대부터 3천억대까지 가능합니다. 서울 및 전국 광역시 지역에 역세권 청년주택 부지 찾습니다. 전철역에서 350m 이내 부지로 2종 및 3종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일반 상업지역으로 부지 면적은 최소 500평 이상 되어야 합니다. 광역시 지역은 일반 상업지만 찾습니다. 수도권 및 중부지역 물류부지를 찾습니다. 부지 면적 1만 평 이상이며 건축 가능한 연면적 1만 평 이상 가능한 부지입니다. 인허가 가능한 지역으로 인허가 조건부 계약이 가능한 부지거나 인허가가 완료된 부지를 원합니다. 주요 고속도로 IC에서 10분 이내 지역으로 찾는 지역은 화면에 보이시는 지역으로 수도권 지역은 의정부와 남양주 라인과 인천 김포 라인, 화성 평택 라인, 용인 안성 라인, 일죽부터 천안까지 지역들입니다. 지식산업센터 부지를 찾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 준공업 지역으로 1000평 이상을 찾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 지역에서 빌라 부지를 찾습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 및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최소 80평에서 1000평 이하로 찾습니다. 북쪽에 도로가 접했으면 더 좋습니다. 전국 대형마트 신축할 부지 구합니다. 구도심이나 신규 아파트 단지들이 입주하는 택지지구 주도로에 접한 부지로 원하며 1층 건축 면적이 1000평 정도를 건축할 수 있는 부지를 원합니다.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대형마트가 없는 곳은 우선적으로 검토합니다. 지금부터는 긴급하게 찾는 물건입니다. 서울에서 1시간 이내 거리에 골프장 건설을 할 부지를 찾습니다. 정규홀 규모 18홀에서 27홀을 건설할 부지로 최소 40만 평에서 60만 평 정도는 돼야 합니다. 횡성군에 나와 있는 부지를 검토하고 있으나 거리 때문에 고민 중입니다. 화성 비봉 IC 인근에 물류부지로 허가 가능한 토지를 10,000평에서 12,000평 규모로 찾고 있습니다.
기존 허가받은 공장부지를 물류부지로 변경 가능한 것도 가능합니다. 단 화성시 물류부지 개발 기준이 부지면적 9,000평일 경우 진입로가 15m로 바뀌어 변경 조건도 진입로가 최소 15m는 돼야 변경이 가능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보실 분은 인터넷 다음이나 구글에서 살리고로 검색하시거나 휴대폰 구글 스토어에서 살리고라고 검색하셔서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이나 업무를 하시는 분들의 좋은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